이천시 백사면 신안실크밸리 아파트 입주민들이 기다리셨던 단지 내 상가를 소개드립니다. 일 호 이 호는 전면 공간 활용도가 좋아 편의점으로 분양 중이에요. 실크밸리 상가는 호실이 부족해서 업종이 제한적이라 독점 상가를 선착순으로 분양하는 중입니다. 정문 왼쪽으로는 삼 블럭 아파트하고 이 블럭 임대 아파트 쪽이고요. 체육공원 방향입니다. 이 블럭 임대 아파트에는 단지 내 상가가 없어서 그만큼 주거시설에 비해 상가가 턱없이 부족해요. 이만 평의 체육공원이 조성될 예정이고요. 주위 환경은 백사아이씨가 근접해 있고 화면에 보시다시피 이천 세대의 거주 수요가 이용할 상가가 전혀 없는 것이 장점이네요. 신안실크밸리 단지 내 상가가 위치한 일 단지는 팔백팔십 세대로 약 이천 명 정도 거주하고요. 뒤쪽 이 단지 임대아파트는 천백 세대로 약 삼천 명이 거주하고 이로 인해 저희 상가는 이천여 세대 대단지 아파트의 고정 수요가 있네요. 신안 아파트 아래에 보이는 것이 단지 내 상가입니다. 삼 호의 위치는 선호도가 가장 높아 분양가 문의가 많아요. 육 호는 주차장 통행로 바로 옆이라 공간 활용이 좋아요. 오 호는 상가 사이에 위치해 있고 세탁소를 추천해요. 사 호도 오 호와 함께 시너지 효과를 누릴 수 있는 호실이네요. 삼 호는 정면 좌측면이 창으로 돼 있는 코너 상가예요. 여기가 신안실크밸리 아파트의 정문 주차장 입구고요. 주차장 경비실 왼쪽 옆 단지길로 커뮤니티 시설과 관리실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오른쪽 보이는 창이 일 호, 이 호 측면이고요. 보이는 곳이 일 호, 이 호 정면 출입문 쪽입니다. 임대 문의가 너무 많아요. 높은 수익률 기대하셔도 좋아요. 계약 고객님께는 선착순 선물을 드리고 있으니 빨리 연락주세요. 분양문의 공일공 육육팔팔 공공육칠 바로 전화주세요.